괜찮? 웃기는 게 카리브밥에 나오는 윤남노 씨를 보고 있었는데 오빠가 갑자기 물갈비를 먹고 싶대. 그래서 검색해봤는데 제 식당 이름이 남노 식당이야. <laughs> 남노갈비야, 날 남노갈비.
남노갈비.
<laughs> 그래서 뭐야, 리얼 찐이라고? 이러면서 이제 지금 이제 슬슬 밥을 맘마를 먹으러 한번 나가볼까? 드디어 3일 만에 드디어 이 매트리스와 베개가 있는 곳을, 아니 그런 것 따위 필요 없어.
근데 좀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는 곳을 숙박으로 <laughs> 잡았다. 조금만 쉬었다가
그래, 좀만 쉬었다가.
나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거 있다.
아니야. 또도 인생 첫 전주다. 근데 숙소는 거의 그냥 못 잡았기 때문에 대충 남는 숙소 아무데나 그냥 들어갔고 한 거야.
안 피곤하다 생각.
안 피곤하다고 생각하면 안 피곤해.
그러면 갈비 먹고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 가? 아, 알아봐?
가는 거야? 아니야. <laughs> 왜 그래?
아니, 가고 싶어 하는 거 같길래.
먹고 나서 얘기해보자.
일단 우리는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할 거니까. 몇 번이라고? 아니, 거기. <laughs> 버스가 너무, 너무 아저씨가 무섭게 달려. 우리가 찾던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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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노갈비집 본점.
본점이래. 본점.
지금 저 남노갈비집 줄이 거의 거진 9시 40분이 마감인데, 봤지 오빠? 9시 40분까지 택도 없고 그냥 못 먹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는 이제 로컬 현지로다가 현지 음식점을 찾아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구경할 겸 먹을 때를
구경도 할 겸 먹을 데를 좀 찾아보자. 좀 감성인데?
야, 여기 한옥마을 내일 와야 되는데 오늘 오면 내일 갈 데가 없는데.
<laughs> 그것도 알아 오빠? 내일도 어린이날이라서 내일도 사람 개 많을걸?
그럴 수 있겠지.
야, 이거 4시간 4인승 기본 1시간 3만 원이래. 야, 오리 잡기 잘 해본 적 있어?
아니, 안 하고 싶은데 지금.
그래, 알았어. 저기도 약간 게임샵이랑.
진짜 많이 입고 다닌다.
그래서 어차피 반 이상이 한복 입고 있을 거니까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랬어. <laughs> 전화.
신나게. 해볼게. 저거는 뭐 파는 걸까? 수라간. 보여? 아니, 또 비빔밥이네.
어? 어, 비빔밥. 와, 여기 동학혁명기념관도 있어, 오빠.
공학. 어, 맞아, 맞아. 여기가 여기야? 어, 여기다.
한번 컨디션 좀 볼까, 오빠? <laughs> 우리 예약한 데잖아, 여기.
잘못 걸렸다. 이게 또 자는 거네.
저 많은 사람들을 다 피신해서 여기로 왔어.
선비길이래. 선비길. 선비에게 길을 묻다.
선비길 체험길.
동락원, 노천 족욕카페.
오, 조교 카페 여기도 본 것 같아.
동락원. 오, 그래?
이렇게 쭉 걷다가 다리 피곤하거나 하면은.
1인에 11,000원이야?
아, 뭐야, 숙박이었구나, 여기.
이용시간 40. 고양이 엄청 좋아하네.
근데 여기 숨어서 한 마리 누워있어.
<laughs> 숨은 그릇
<laughs>
어? 밥집이 안에 있네?
드디어, 남노갈비에 우리가 어디 갔었지? 아까 본점? 본점은 사람이 너무 많아. 뭐? 120팀? <laughs> 그래가지고 못 가서 이제 다른 지점들을 다 찾아보다가 15분, 19분 거린가에 있는 남노갈비 효자점으로 와서 여기서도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거의 한 30분 정도 기다리고 들어왔는데 주문을 일단 우리 웨이팅 번호가 16번이었고 주문을 먼저 넣어주시더라고.
효자점.
그래서 이제 앉자마자 바로 지금 이게 이렇게 세팅되어서 <laughs> 왔어. 근데 우리 들어가고 나니까 우리가 거의 지금 거의 그 마감 타임 때로 좀 가까이 와가지고 그런가 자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조금 더 여유롭고 이제 좀 조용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그치?
먹어보자.
기본 찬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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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자기 먹어봐.
이거 계란찜이야?
응.
희한하다, 그치? 빨리 끓었으면 좋겠다. 다시 찍을게. 조금 나중에 해서 공깃밥이나 볶음밥을 나중에 또 넣어서 먹으면 좋 맛있겠다.
음. 약 1분 후 당면사리를 먼저 먹으래.
당면살 안에 담가놨지? 너무 맛있겠어요. 이쯤에서 한번 짠 한번 할까, 오빠?
그럴까?
응.
잠깐만, 잠깐만. 당면사리가 붙었어.
응. 이쯤에서 짠. <laughs>
우리의 오늘의 여행 마지막.
응? 머리끈 엄청 많은데?
갈비를 이제 당면사리를 먼저 덜어서 먼저 먹으라 해서 당면사리를 먼저 덜었고, 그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조금 더 있다가 쌈에다 싸서 먹으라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먹어도 상관없어. 다 익은 것 같아. 응. 지금 한번 쌈에 싸서 먹어봐야겠다. 그지?
큰 거.
해서 역시 그래도 물갈비가 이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때? 괜찮아? 휴지가 없어? 이따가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볶음밥이 완전 킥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런 의미에서 짠을 한 번 더 할까? <laughs> 너무 맛있겠다.
1분 후에 불 꺼주고 드세요.
네. 한국인은 역시 마지막 마무리는 볶음밥이지.
탄수화물.
탄수화물 들어가 줘야지. See you tomorrow. Tomorrow 일정은 뭐지?
여기까지. 아, 투모로우 내일 전주 한옥마을 한복 입고.
아, 한복 대여해서 한복 입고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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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거야.
굿바이.
그 추워 추워 자야 돼. 드디어 우리의 마지막 날. 전주를 쫙 한번 싹 돌고 서울로 <clears throat> 올라가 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에? 이렇게 바로 앞이었어?
아니.
우리 지금 콩나물국밥 먹으러 가는데.
전주 현대옥.
본점. 전주 현대옥 본점. 그리고 뭐지? 여기 전주가 시내가 약간 그 타임 슬립한 느낌? 건물들이 막 엄청 디질나게 높은 건물이 많이 없고, 뭔가 그 이런 간판 같은 것도 좀 약간 새로 안 한 것 같은 느낌? 오래된 느낌이 좀 많고, 한국말이 많고, 버스 아저씨들 완전 무섭게 운전하시고 그런 게 있지만 그래도 빨라서 좋긴 해. 그지?
여기 휘발유가 1639원이야.
아니 그런 거 왜 치냐고. <laughs> 이게 비싼 거야. 요즘에 1,550원도 있어.
그러니까. 전주 물가 비싸네. 그리고 여기 아파트도 약간 옛날 아파트 느낌 난다니까?
오래됐지 전주 자체가.
약간 무슨 맨션 이렇게 써있어. 신기해. 아, 일단 어제 물갈비와 소주를 마셨었기 때문에 해장 겸 전주 콩나물국밥을 한번 먹어보자고.
좋아요.
가보자고!
가보자.
두둔 두둔 두둔.
사람 개 많네.
우리 여기 바로 앞에 있는 현대옥 주차장에 주차하고. 사람 많은데?
그
여기도 한 시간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한세를 기다려야 되면 안 되는데.
아이키프. 아, 사람이 너무 많고 주차도 너무 힘들고. 안에 넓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여기 약간 전시관, 우와! 아, 뭐야, 종이잖아? 아, 이거 너무 웃기다. 너무 웃긴데, 오빠? 아, 근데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전시관에 만들어놨어. 실화냐?
잘 만들어놨다. 근데 이 자리도 차라리
그러게. 저 끝에 앉을래, 오빠? 여기도 3번도 있어.
이게 안 보여.
그리고 여기 이렇게 뜨는데? 832번.
여기 앉아.
오.
네, 기다리고 먹으러 가요. 안녕.
응. 드디어 우리의 순번이 다가오고 있어. 잘 대기했다, 그지?
저 알바가 제일 꿀빵.
<laughs> 오빠! 오빠! 떴어, 떴어, 떴어.
여기 있어. 860. 네, 왼쪽 꺾으시면 2서 하나 있습니다. 갈게요.
왼쪽 끝?
꺾으시면 2서. 여기 몇 번째 번호가 228.
오, 여기 리필이래. 리필 존. 젓갈류 이런 게 많다. 김도 있고. 이 기계가 막 돌아다녀. 와! 와, 좋다.
뜨드는 저 끓이는 거?
매운 탕식. 끓이는 거. 맛보기로
우린 미리 메뉴를 다 정해놨지.
정해놨지. 눌러. 띵동 눌러, 오빠. 오케이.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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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그래, 메뉴판 엄청 꼬질꼬질해졌는데?
이거 알 기억나지? 김 주는 거.
김, 김, 김.
음료는 사이다 주세요.
하나, 매운탕 하나, 떡갈비 맛보기 하나, 오징어튀김 맛보기 하나, 사이다 하나 주문 넣어드릴게요.
네. 이거 여기다 놓는 건가 봐.
그리고 고춧가루도 있네.
펜을 이렇게 잡아.
그렇게 잡는 사람도 있더라고. 안녕. 일 열심히 하네, 알바들. <laughs> 저, 맛있겠다, 그지?
아, 진짜 힘들겠다. 그치?
그러게, 그 하루 종일 치우고 있고 하루 종일. 근데 뷔페랑 뭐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 뷔페 알바랑.
그치?
아니, 메뉴판이 엄청 꼬질꼬질. <laughs>
추억의 천연사이다. 현대영은 사이다도 다르다.
천연사이다 먹고 싶은데?
우리 사이다 시키긴 했어.
사이다 시켰어? 어, 좋다, 좋다. 나 천연사이다 좋아해. 오빠 천연사이다에 미숫가루 타 먹어봤어? 갑자기 또 왜 그래?
오징어 사리 추가 안 했어.
아, 뭐 눌러. 눌러서 물어봐.
오징어 사리 2개? 네?
하나?
하나?
두 개? 오징어살이 있는 게 더 좋아? 저희 오징어사리를 추가 안 했어요.
사리, 오징어 사리 하나 추가하자. 네.
좋다, 좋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그지? 거래.
두 개는 우리 거고 두 개는 다른 거.
물 반찬 식사료를 내리시면 확인을 눌러달래. 이거 각자 하나씩인가 봐, 오빠. 반찬.
아, 그러네. 다 우리 거다.
응, 다 우리 건가 봐. 어? 그러기엔 근데 컵이 다 사이다 컵?
어, 사이다 컵, 물컵.
아, 오, 좋은데? 이것도 빼야 되는 건가?
그 다음 확인?
어, 확인 누르면 고생했어, 안녕. 천연사이다 대박. 진짜 오랜만이다, 그지? 맛있겠다. 어때?
응.
<laughs> 모든 맛평가가 다 <laughs> 아, 너무 웃겨. 나도 이거 한번 추가해서 먹어볼게요.
국물 있어.
떡갈비, 오징어 튀김.
확인 좀 눌러줘.
이거 보내도 되나? 눌렀어? 한번 먹어보자. 맛있겠다.
하나 먹을까?
응.
아이스크림 콩나물로 드릴까요?
맛있어요?
우유로 드릴까요?
콩나물로 먹고 보자. 그래도 여기 콩나물이 시그니처인데.
네, 드릴까요?
네.
네.
너무 귀여워.
자기야 카드.
아, 맞다.
응.
좀 해줘.
응.
카드 뽑아주시면 돼요, 고객님.
스파라갈비 긴산이네.
자기야 나 이거 치지 마.
응. 아니. 전주 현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전주 현대호 콩나물 국밥을 먹으러 왔는데 콩나물 국밥을 먹고 나서 먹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디저트다. 왜냐? 콩나물 국밥 먹고 난 다음에 콩나물 맛을 또 먹는 느낌이랄까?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콩나물 맛이야. 아이스크림이. <laughs>
야, 여기 30분 걸리는데?
여기요? 막히나 봐.
뭐 5km인데 30분이 걸리냐?
내 생각 주차장 들어가는 길 이런 데가 막히는 거 아니야, 다?
그런가?
아, 오늘 약간 쉽지 않네. 비도 오고. 빠른 판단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거
갈 수 있겠어?
할 수는 있어. 근데 너무 별게 없는데? 너무 별게 없는데?
한 이쯤에서 찍으면 예뻤을 것 같아.
그래?
응.
난 그래. 난 수지가 좋다고 하면.
이게 그 유명한 터널은 터널인데. 오, 귀엽다. 예쁘다.
여기도 사람이 많음. <laughs> 빠르게 찍고 가야지. 아니야.
올라가 보자. 또
가 있을까?
차 있어.
옛날 철문이다, 옛날 철문.
응. 사람 사는 거.
여기 너무 예뻐.
자기야 차 빼달래.
아, 그래? 전화 왔어?
어.
일로 가, 내려가자, 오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갈게요. 자기야, 안 돼.
응, 빨리 가자. 빨리 가, 뛰어! <gasps> 여기도 길 엄청 예쁘다.
어, 길 아니야.
뭐야, 길이 없네?
오, 야. 응?
야.
오, 신기해, 꽃도.
그니까, 저게 오약꽃인가?
진짜 저거 신기한 꽃이다.
아, 따따라다, 따따라.
따따.
이었지, 따따라.
따따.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응, 맞아.
진짜.
오.
여기도 좀 뭔가 아쉽다. 이 공간이. 잘, 여기 뭘 할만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뭘 쓰면, 루프탑처럼 뭘 하면은. 근데 애초에 그런 사람들 오는 게 싫은 걸 수도 있어.
관리가, 맞아. 아, 관리가 어렵지. 응. 응?
너무 예쁘다, 뭔가 길이. 이런 계단도 너무 오랜만에 보고.
여기는 건강은 좋아지겠다.
그러니까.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계단으로 가자, 계단. 여기 한복을 홍보해주고 싶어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해줄 수가 없어.
공부 안 해도 안 해도 잘 될 것 같아.
그래도 오빠 잘 골랐어. 예뻐. 선비 같아.
내가 생각한 선비.
응.
공부 잘하게 생겼어.
나는? 아, 이거 신발이랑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어때? <laughs> 신발 신고 오길 잘했지?
응.
빨리 됐으면 좋겠다. 다리 아프다. 됐다, 어떡해? 값 안 된다더니 된다?
하는 게 훨씬 낫지.
하는 게 훨씬 낫지. 선비 같지. 근데 너무 우리 머리도 예쁘게 잘 됐어. 어. 이 안에서 긍정을 찾아보자. 어때?
이런 커피숍 갈까 아니야?
포스트빙?
일로 일로.
오, 여기 뭔가 이런데 처마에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그지? 뒤에가 문이 완전 예뻐. 완전 사각 느낌이야.
처마에서 저기서 사진 하나 찍자. 저거.
그지?
어.
<laughs> 물레방아. 엄청 천천히 돌아. 네, 감사합니다.
식기 전에 먹어야 돼. 식기 전에 지금 먹어.
알았어.
네.
플레이팅 되게 옛날 느낌인데 귀엽다.
조심히 먹.
그지?
뚜두.
알았어. 예쁜데? 근데 색깔 잘 골랐어.
선비 같아?
어, 선비 같아. <laughs> 예쁘다.
어, 여기 있는 괜찮다.
여기 예뻐? 오케이. 여기가 이제 경기전 가는 데인가 봐. 입장권 여기서 매표소에서 하고. 근데 여기 마감이 6시가 티켓 매표 마감이고, 뭐지? 온라인 예매는 미리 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7시가 마감이라 7시 안에는 나와야 된다 그랬어. 어? 아. 근데 하필 우리가 5월 5일에 와가지고, 어머, 여기 다 흙이야? 큰일 나, 일났네, 일났어. <laughs> 다 흙이네?
경복궁 같다니까, 경복궁.
어, 오케이.
근데 크게 한 바퀴 돌면 끝이야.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나 치마에 흙 묻으면 안 되지 않을까? 어때?
붙진 않아.
내가 들어서 그런 거 아니고?
아니야, 안 묻어. 붙진 않은데 계단 같을 때는 들어야 될 것 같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아까 그거네.
어, 경기전.
뭐지, 이거?
경기전.
마그네틱에 있었던 게 딱 이거네. 그지?
맞아.
되게, 되게 초록초록하고 되게, 되게 기와기와하다. <laughs> 끝. 총평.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많아.
너무 많아서 패스. 오케이? 우리는 다른 시야에서 사진을 찍도록 한다.
아.
오빠, 오동나무야?
몰라, 나는
<laughs> 뭔 소리야.
근데 엄청
<laughs> 아, 너무 웃겨. 근데 진짜 크다. <gasps> 와, 엄청 크고 엄청 높아.
저기도 다
진짜 커. 엄청 커. 그냥 저거 하나로 그냥 그 대궐 문짝 같은 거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저 하나만 잘라서.
저거 잘라야 되는 거야? 어, 저거네.
어, 오빠 우리 이거 그거 할까?
일자?
그 놀이 하자, 그 놀이. 어? 나 잡아 마라 놀이. 빨리 와, 일로 와봐. <laughs> 여기서 그런 거 하는 거 있잖아. 이거 이제 하는 거. 어진박물관.
여기는 화장실이랑.
삼각대 사용 금지, 휴대전화 사용 금지, 애완동물 금지, 음식물 금지.
그러면은
다 금지야. 어? 근데 플래시만 금지인데?
아니
관이 되게 짧고 곡선과.
찍긴 찍네.
그래. 플래시만 안 터트리면 된다 했어. 이거 누구야?
그냥 작게만 세종대왕.
세종. 와, 세종대왕이야. 우와, 너무 신기하다.
귀가 진짜 크다.
아, 그러게, 지금 거의 복귀야, 복귀.
정조, 정조.
근데 어쨌든 다 후손이잖아.
후손이지.
정조어진. 그다음에 고종.
고종. 가자, 가자.
와, 근데 고종, 오빠 고종 때부터 금색이야, 옷이. 원래 황금색은 저기만 입잖아.
명나라나 중국이랑
응. 순종. 근데 이거 순종 옷이 제일 예쁘다. 검은 색깔.
철종.
이거 누구야? 아, 철종. 와, 너무 신기하다. 영조. 우와. 야옹이. 와, 잘 탄다.
옛날이었으면 능지처참일 뻔했어.
야, 쟤 잡혔지, 잡혔지. 저거 잡으려고 이제 한 세월 걸렸겠지.
활로 쏴야지.
자기야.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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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여기 그 유명한 옷장, 뭐 무슨 닭강정, 뭐 교동 샌드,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있어.
옥수수.
<laughs> 아!
문어꼬치. 근데 자기야, 옷장.
다 했어, 다 했어. 여기 이제 좀 한적해졌다, 오빠. <laughs>
네. 저희 옷 갈아입고 오면 되나요?
오빠. 끝.
자야, 여기 가방.
여기 신발은 추가. 버선이랑 신발까지 다 하면 5,000원이네. 그리고 네일을 할 수 있는데 네일이나 이런 것도 다 추가금이 있고, 목도리랑 캉캉 스커트 업그레이드 되면 또 추가금이 있고, 그리고 원래 이용요금은 이런데 네이버에서 예약하면 훨씬 더 좋은 혜택을 받고 하면 된다.
네. 네, 맞아요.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어!
이거 수업.
<laughs> 모주 한번 먹어볼게요. 드디어 우리의 모든 일정이 끝이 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여기.
근데 지금 우리 도착 예정 시간이 11시 46분인데 내 생각에는 차가 막 안 막히고 그냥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잘하면.
응.
중간에 이제 풀릴 것 같아. 그래서 조금 더 일찍 도착할 가능성이 좀 있다.
응, 맞아.
어쨌든 이 전주 시내를 좀 벗어나 보자고. 고생 많았어요, 오빠.
고생했어, 깨르트.
이렇게. 그지? 이거 약간 사은품처럼 받는 건데. 여기도 붙일까? 우리의 마그네틱.
나 찍지 마. 안 되지.
약간 예쁘게.
알겠다? 알았다? 됐다?
응.
이거는 밑에 원형이니까 이렇게 가자.
여기.
그러니까?
좋다, 좋다. 여기 울돌목, 여기 해남, 여기 전주.
전주 근데 꿀리지 않다.
응, 안 꿀려. 끝.
근데 일본 건 확실히. 거의.
얘네는 근데 돈 주고 살 맛이 나게 만들어. 근데 얘는 안 만들어.
저거 근데 비쌌어.
이 해남 이게 뭐야. 아무튼 끝. 재밌었다. 안녕.
우리 저기다 할까?